짜란! 게임을 플레이하지만 언제 폭발시킬지 모르는 남자 메탈킴입니다. 자, 이번에는 1.3.1에서 추가된 이스터에그가 있다고 해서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일단은 필요한 아이템을 꺼낼게요. 일단은 큐브. 새로 추가된 pet이에요. 자, 짜란! 예, 이 큐브 보이시죠? 이 큐브가 용암에 빠지면 나타나는 현상이 있다고 하네요. 한번 그래서 해보려고 합니다. 일단은 어디 보자. 레이저 드릴. 자, 파봅시다. 여기 보시면 will never threaten to stab you and in fact cannot speak. 말을 할 수 없다고 들어있는데 용암에 빠지면 해볼까요? 예, 이 정도입니다. 뭐 찾아낸 건 이것밖에 없어요. 그러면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